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덕면 서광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포스힐 분양 안내입니다. 제주 포스힐 프레스티지는 영어교육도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천혜의 자연환경을 집에서 감상할 수 있는 ocean view와 mountain view까지 갖춘 고급 타운하우스인데요. 포스코 그룹의 기술력과 환경과 조화되는 주택을 짓는 포스홈 브랜드 프리미엄을 안고 제주 단독주택 big scale 대단지를 이룰 고급 타운하우스 분양 상품입니다. 대지면적 2,800여 평에 연면적 1,500여 평으로 지상 2층 규모로 제주 단독주택 건축 가능한 총 17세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집안 어디에서나 깊이 있는 안목이 느껴질 수 있도록 국내외 최고급 소재로 내부를 마감했다고 하는 이제 내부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을 들어서면 넉넉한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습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 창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부 장으로 짜여 있어 물건들이 깔끔하게 보관 가능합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 맞은편에는 중정 공간이 있는데요. 작은 연못이 설치되어 있지만 개인 부담으로 수영장 설치가 가능합니다. 메인 주방 공간은 서브제로 냉장고, 밀레 인덕션 쿡탑, 밀레 커피메이커, 오븐, 세척기, 그리고 2m wide 크리스탈 펜던트 조명, 8맥 down draft 후드 등 풀로 갖추어져 보시는 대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을 연출합니다. 보조 주방이 웬만한 집 주방 사이즈네요. 공구, 탕 등 요리할 수 있도록 가스렌지, 와인셀러, 미니 세탁기, 냉장고까지 편리성을 갖춘 보조 주방입니다. 계단 왼쪽으로는 만만치 않게 넓은 공간이라 창고로 활용 가치가 좋은 공간입니다. 계단은 천연 대리석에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어 밤에도 걸어 다닐 때 걱정이 없습니다. 2층 다용도실은 세탁 공간도 있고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도록 냉장고와 작은 인덕션, 수전이 양쪽으로 두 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매력은 방마다 화장실이 있다는 점입니다. 욕실이 많지만 개인 부담 시 이곳을 방으로 확장도 가능하다네요. 마스터룸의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어마어마하네요. 인터쿠어 욕조와 샤워부스와 화장실 공간을 분리했습니다. 단지 내에서 바라보는 ocean view와 산방산 조망 그리고 송악산 용머리 해안, 형제섬, 화순금 모래해변 등 제주의 대자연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는 주거환경의 제주포스힐 프레스티지가 궁금하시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